2022년 9월 24일 밖에 있으면서 기도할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지 않은 것을 회개합니다. 경품 추첨 시간에 당첨이 되었는데 그것에 많이 감사하지 않고 더 욕심을 부린 것, 입으로 죄를 지은 것 회개합니다. 하나님, 교제할 수 있는 시간에, 하나님이 생명을 주신 시간에 소중히, 그 시간을 소중히 생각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게 해주시고, 하나님이 주신 거 어떤 것이든 안 주셔도 이미 주신 것에 감사하며 겸손히 살게 해주세요. 오늘 하루도 모든 것이 은혜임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